브라보 my life. 정재삼의 만복가.
안녕하세요, 일려입니다. 오늘은 가평군에 있는 이정구 선생 묘소에 왔습니다. 선생은 조선 중기 4대 문장가 중 한 사람입니다. 본관은 연안이고 호는 월서이며 벼슬은 우의정을 거쳐 좌의정에 이르렀습니다. 벼슬이 좌의정에 이르렀음에도 삶은 꾸밈이 없고 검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선생의 묘역 입구에는 3세 신도비가 있는데 이는 선생을 비롯하여 아들 이명한과 손자 이일상의 신도비입니다. 3대의 신도비가 한 공간에 세워진 이유는 선생과 함께 아들 이명한과 손자 이일상이 3대에 걸쳐 대제학을 지냈기 때문입니다. 대제학의 품계는 판서와 동등한 정이품으로 요즘으로 치면 교육부 장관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학자로서 최고의 영예이기 때문에 삼정승이나 육조판서보다 높이 대우하였다고 합니다. 따라서 연안이씨 문중에서 3대에 걸쳐 대제학을 배출했다는 것은 가문의 영광이요 연안이씨 문중이 명문가라는 것에 의심의 여지가 없는 대목입니다. 이곳의 묘역의 독특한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역장의 형식을 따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으로 부친, 아들, 손자의 순서로 묘가 배치되는 데 반해 이 묘역에서는 이정구 선생의 묘가 가장 앞쪽에 위치하고 중간에는 손자 이일상의 묘가, 맨 뒤에는 아들 이명한의 묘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혹자는 이 국세에서 순장을 하면 역적이 나온다고 해서 부득이 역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야기는 사랑방에서 장작된 풍수의 야사에 불과하므로 믿을 것이 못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다음으로 이곳에 선생과 그의 후손의 묘소가 조성된 경위에 대해 말씀드리면 선생이 1635년에 돌아가시자 용인에 모셨습니다. 선생이 돌아가신 지 1년 후 병자호란이 일어났고 선생의 집안 또한 호란의 피해로부터 비껴나지 못했습니다. 병자호란 당시 며느리와 손자, 손자 며느리가 자결하는 참화를 당하였습니다. 그러자 선생이 돌아가신 지 4년 후 이곳으로 이장을 하였습니다.
지금부터는 풍수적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용인에서 포천으로 이장한다는 것은 당시 교통 상황을 고려할 때 결코 쉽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이곳으로 결정했다는 것은 명당의 확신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판단합니다. 그런데 후대 풍수인들 사이에서 선생의 묘역을 두고 명당이다 아니다로 설왕설래합니다. 그렇다면 선생의 묘역에는 진혈이 존재할까요? 그렇습니다. 선생의 묘역에는 진혈이 존재합니다. 인기우순으로 달려온 생기가 선생의 묘역에서 진혈을 생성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세 개의 묘소 중에 어느 묘소가 진혈에 조성되었느냐는 것입니다. 변화가 뚜렷하지 않은 내룡에 거의 일직선으로 밀도 있게 묘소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 형기적으로 어느 묘소가 진혈인지 판단한다는 것은 참으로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 맨 아래에 있는 이정구 선생의 묘소에서 보든 맨 위에 있는 아들의 묘소에서 보든 주변 사격의 높이만 다르게 보일 뿐 크게 형기적 차이점을 찾을 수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생기의 기적작용입니다. 내룡을 타고 내려온 생기가 어디서 진혈을 생성하고 남은 여기는 어느 방향으로 빠져나가 계수기를 실현하는가입니다. 생기의 진행방향에 영향을 미치는 바람과 계수기를 실현하는 물이 풍수지리의 조건을 완벽하게 충족할 때 진혈은 생성됩니다. 그러나 풍수에서 요구하는 바람과 물은 눈으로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생기의 기적작용을 먼저 이해하고 그 다음으로 형기적 조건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이 묘역에서 진혈은 선생의 묘소 바로 뒤에 조성된 손자 이일상의 묘소입니다. 이일상 선생의 묘소에서 생성된 진혈의 폭은 합장할 정도로 넓습니다. 내룡을 타고 내려온 생기가 이일상 선생의 묘소에서 진혈을 생성하고 남은 여기는 사방으로 빠져나가 느티나무 근처에 있는 수기처에서 계수기를 실현하였습니다. 이일상 선생의 묘소가 진혈이라는 것은 생기의 진행 방향과 진혈 생성의 메커니즘, 그리고 여기의 방향과 계수기를 실현하는 수기처의 작용 등 일련의 과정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수기처 이야기가 나온 김에 첨언을 하면 계수기를 실현하는 수기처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묘소 앞에 있는 물을 형태에 따라 진흥수, 원진수, 명당수, 천심수 등 여러 명칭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물이라고 해서 다 같은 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묘지 앞에 있는 물이 계수즉지를 실현하는가입니다. 한마디로 계수즉지를 실현하지 않는 물은 진혈과 관계없는 물로 그저 그런 물일 뿐입니다. 따라서 진혈의 산물이며 진혈에 존재하는 여기와 응하여 음양의 조화를 이루는 수기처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그러므로 진혈을 논할 때는 필히 여기의 방향과 계수기를 실현하는 수기처를 확인해야 합니다. 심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여기와 수기처를 구분하지 못한 상태에서 진혈을 논한다는 것은 장님이 길을 인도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풍수를 결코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풍수지리는 한 집안의 멸문지화의 시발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참으로 무섭고 두려운 분야라는 것을 알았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당시 이 자리에 묘역을 조성하는 과정에서 제일 좋은 자리에 이정구 선생을 모시고 그 다음으로 좋은 자리에 아들, 그 다음으로 손자의 자리를 정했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손자의 묘소가 진열에 조성되었으니 명당과의 인연은 사람의 생각대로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 만사형통하세요!